반갑습니다. 올랐노입니다. 매매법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강의를 이해하려면 알아야 할 분석 도구들을 먼저 소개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맵핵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. 그 첫 번째 주제는 히트맵입니다. 해외 단타 트레이더들 사이 가장 인기 많은 도구 중 하나죠. 이 화면에 보이는 숫자들은 전부 호가창 데이터입니다. 예를 들어 10시 기준 11만 2천 가격에는 주문 355개가 걸려 있었습니다. 숫자가 많을수록, 즉 주문이 많이 쌓일수록 밝은 색으로 표시됩니다. 특히 10만 같은 round number 근처에는 주문이 유독 몰립니다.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애매한 숫자보다 딱 떨어지는 숫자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도 실제로 10만 25에 사기보단 10만이나 10만 1000에 걸죠. 히트맵이 중요한 이유는 이렇게 쌓인 밝은 줄들이 결국 시장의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. 왜 그런지 이해하려면 먼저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알아야 합니다. 시장에서 거래가 일어나는 유일한 방식은 지정가와 시장가 주문의 만남입니다. 마트에서 사과를 2,000원에 사는 이유도 과거에 누군가가 2,000원에 팔겠다고 예약해뒀기 때문이죠. 그 물량이 다 팔리면 자연스럽게 다음 가격인 2,100원으로 이동합니다. 거래소가 숫자를 바꾸는 게 아니라 시장가가 지정가를 하나씩 뚫고 가는 과정이 바로 상승입니다. 반대로 생각해봅시다. 누군가 1억 개의 사과를 2,000원에 내놨다면 아무리 사려는 사람이 몰려도 가격은 그 위로 못 올라갑니다. 이게 바로 저항입니다. 캔들 차트에서 계속 튄다고 보이는 그 구간은 사실 그 가격대의 물량이 너무 많았던 자리일 뿐입니다. 실제로 비트코인이 100K를 앞두고 있던 시절 모두가 드디어 돌파한다고 외칠 때 히트맵에는 100K 위쪽에 거대한 매도벽이 깔려 있었습니다. 나는 그걸 보고 조용히 숏을 잡았고 시장은 그대로 눌렸습니다. 히트맵 하나로 읽은 단순한 매매였죠. 히트맵은 기존의 보조지표로는 볼 수 없는 새로운 차원의 정보를 제공합니다. 대부분의 국내 트레이더는 RSI나 이동평균선을 씁니다. 훌륭한 지표지만 결국 다루는 건 시간과 가격 두 축뿐입니다. 캔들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간 X축과 가격 Y축으로만 표현된 지도에 불과합니다. 이런 스타일을 price action trading이라고 부릅니다. 반면 히트맵은 여기에 호가창이라는 세 번째 축을 더합니다. 이걸 order flow trading이라고 부릅니다. 보통은 여기서 또 튕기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히트맵을 보면 이미 물량이 비어 있습니다. 벽이 남아있지 않다면 그건 더 이상 저항이 아니죠. 그래서 히트맵을 단순히 보조지표가 아니라 시장을 실시간으로 투시하는 맵핵이라고 부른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히트맵 차트를 띄워놓고 심화 활용법과 피해야 할 함정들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료 히트맵 설치와 세팅 방법, Q&A, 강의 자료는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 중입니다. 매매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면 더보기란에 있는 구독자 코드로 가입하시면 세계 최대 거래소에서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판을 위한 버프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